손님들이 오늘 무이네로 가십니다. 그래서 그랩 잡아서 그 슬리핑 버스 타시는 데까지 따라가 드리고 있습니다. 이 길을 중심으로 오른쪽은 일 군, 왼쪽은 오 군입니다. 차이나타운이 오 군 쪽에 있죠. 자, 여기는 일 군 쩐흥다오길. 자, 왼쪽 건물은 호치민 경찰청 건물입니다. 시내에 있다가 이쪽 약간 시내이죠. 까만 버스 회사입니다. 여기서 열한 시 반 버스를 타고 출발하세요. 무이네로. 많이 바뀌었어요. 승객들 영문 성함을 쓰게 하네요, 이제. 퍼퀸입니다. 여행자 거리 사거리에 쌀국수 먹으러 왔어요. 이 퍼보코입니다. 베트남 잔치 음식이죠. 잔치국수 같은 건데 요 고추를 네 개만 넣으세요. 너무 매워요. 강황가루로 만든 베트남 쌀국수. 한국 분들 이거 모르세요. 몰라서 못 시켜 드셔. 아, 좋다. 양지머리 고기가 이렇게, 양지고기가 이렇게 들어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고기가. 시원합니다. 박하풀.
들어주면 그 소리가 점점 커짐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나를 인정해주고 사랑해주는 내
자, 한간 평일에 한낮에 명절 연휴 기간의 베트남 풍경입니다. 부이빈이죠? 부이빈. 미사이공, 사하라, 포코, 음, 카바나. 이야, 어제 광란의 밤을 잘들 견뎌냈네요. 그래도 오늘.
Volcano. 올라와봐. 아니, 아유, 앉아있어. 어, 오른쪽 어깨랑 목 있는데 담이 들어가지고 운동으로 푼다고 나왔어요. 어우, 잘하네. 응? 괜찮아? 안 추워? 응? 추워? 야, 열심히 해. 그러면 안 추워. 더워. 해. 아빠 당구장 가. 음, 음. 이제 베트남 설 연휴 막바지인데요. 아직까지도 조용해요. 음, 전 생각엔 요번 주말까지, 일요일까지 그럴 것 같아요. 조용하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또 활기차게 돌아갈 겁니다. 아마도. 아하, 정말 푹 쉽니다. 아, 제비도 낮게 날고 어느덧 여섯 시입니다. 오늘 한 일. 아, 손님들 무이네 모셔다 드리는 버스 태우고 당구 친 것밖에 없네요. 베트남에서는 그런 말들을 해요. 하루에 한 가지 일밖에 못한다고. 그냥 저는 여러 가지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오늘은 결국에는 한 가지 일만 했습니다. 음, 노는 거 한 가지 했고. 얘가 왜 안 가니? 가지. 아이고야, 삼촌이 가기 전에야 요거트 준댄다. 야, 니들 대박이야. 오늘 두 개째 먹었어. 앉아. 기다려. 기다려. 이산, 앉아. 기다려. 앉아. 앉아. 뭘 또 그러냐고. 앉아. 어쨌든 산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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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받아. 누가 먹으래 너. 이것들이 그냥 아빠가 준 거 아니라고 그냥 막 먹고 있어. 이씨. 아줌마 뭐 먹어? 응? 뭐 먹어? 야, 너 혼자 맛있는 거 먹어?
Thử ngon không?
맛없어. 그걸 왜 먹냐?
심심해.
심심해? 자, 오 일간 쩐집에서 머물렀던 순창이 오늘 돌아갑니다. 돌아가! 빈마트 가자.
Hả?
빈마트.
Ở đây đây không đi. Anh mua gì?
건빅?
Đi đi. Mua là hả?
잠옷 차림의 베트남 아줌마. 또 조용하겠네요. 그래도 친구처럼 동생이 있었었는데. 아줌마, smile.
Không.
아유, 아유, 까불지 말고.
Nhảy nhảy nhảy.
뭘 좋아, 너희들은. 아빠 금방 왔는데, 아빠가. 응, 그지?
Anh mới đi có chút xíu.
잠깐.
Ở đây chút xíu mà vô mừng như gì vậy?
그만해. 이산이, 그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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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Không.
엄마 밥 먹으면 된다. 생일도 밥 주세요, 그래. 응? 바다도? 음. <laughs> 알았어. 바다 하나 뽑아놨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산이 불쾌. 아파. 알았어. 아빠 하니까 알았어, 알았어. 응, 응. 알았어. 바다 하나 뽑아놨게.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응, 응. 알았어. 바다니 거. 니 점프하면 이 발톱 때문에 얼마나 아픈지 알아? 응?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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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럭스해야지, 니가.
Bà đào.
니 점잖아. 앉아.
Bà đào before mask easy mà chỉ có mask mình thế á. Ở nhà luôn, không gì đâu hết.
베트남 사람들의 밥상이에요. 우리 집사람 밥상. 생선 두 마리, 음, 토마토 썰어가지고 젓갈에 찍어 먹고, 가끔씩은 수박도 <laughs> 젓갈에 찍어 먹고. 뭐 무슨 국이야 이건 또?
Ừ.
무슨 국이야? 생선국이야? 안 비려?
Khúc cái khúc khúc này lên nữa.
음, 하여튼
Anh video là gì? Không hiểu.
음, 비리다. 설명을 못하겠다 내가.
Phi là là gì anh?
생선만 냄, 냄새 나잖아.
À. Em ăn gì tê sen sơn hăng sang ăn mà đâu sao.
그래.
Sen sơn hăng sang 냄새 있지.
음, 맛있어?
Ừ, lâu không ăn.
올라왔구만. <laughs> 잘 먹어.